오늘 우리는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한 상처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아픔에 작은 위로와 빛이 되기를 바라며 듣기 시작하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주십시오. 만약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이 희망의 메시지가 더 많은 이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당신의 작은 손길 하나가 어둠 속에 있는 다른 영혼에게는 큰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이야기를 듣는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평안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너무나 큰 고통을 안겨주었습니다. 스쳐 지나가는 작은 아픔이 아니라 마음을 넘어 영혼까지 서서히 갉아먹는 듯한 깊은 고통을 말입니다. 그 고통은 당신의 마음에 멍을 남기는 것을 넘어 당신이라는 사람 자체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슬픈 진실은 이런 종류의 고통은 낯선 사람에게서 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언제나 당신이 마음을 열고 가까이 들여놓았던 사람들, 당신이 온전히 신뢰했던 이들에게서 비롯됩니다. 그 믿음이 산산조각나고 당신의 선한 마음이 이용당하고 당신의 진심 어린 충정이 그들의 이기심 아래 짓밟혔을 때 그 상처는 상상 이상으로 깊습니다. 그것은 당신 존재의 근간을 뒤흔듭니다. 당신은 스스로에게 묻기 시작합니다. 내가 너무 과했던 걸까? 내가 부족했던 걸까? 내가 뭘 잘못한 거지? 바로 그 순간 그 혼란과 자기 의심이야말로 그들이 가한 잔인함의 일부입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그런 고통을 줄 때 그들은 단순히 당신의 감정을 공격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당신이 스스로를 바라보는 방식 자체를 왜곡시키고 당신의 자신감을 감염시키며 당신의 삶의 이야기에 독을 퍼뜨립니다. 그 상처는 항상 요란하게 찾아오지 않습니다. 때로는 아주 미묘하게 침묵 속에서, 무시 속에서, 사랑이라는 가면을 쓴 교묘한 조종 속에서 스며듭니다. 진심으로 사람을 아끼는 당신은 아마도 그들에게 모든 의심의 이익을 주었을 겁니다. 위험 신호를 애써 외면하고 그들의 혼란을 위한 공간을 만들어주고 평화를 지키기 위해 당신의 목소리를 삼켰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 혹독한 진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을 수만 있다면 다른 사람이 얼마나 큰 고통을 겪든 상관하지 않습니다.
선한 마음을 가진 당신에게 이것은 마주하기 너무나 잔인한 현실입니다. 하지만 제 말을 들어보세요. 정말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그들이 당신에게 고통을 주었다고 해서 그들이 당신을 정의할 수는 없습니다. 그들이 남긴 상처는 당신의 정체성이 아닙니다. 그것은 분명 아픈 상처이지만 상처는 보살피고 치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치유는 잊는 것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명확하게 기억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에게 일어났던 일에 대한 진짜 진실을 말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만약 당신이 그 고통의 이름을 부르지 않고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 상처는 안에서 곪아 터져 수치심이 됩니다. 그리고 수치심은 당신이 살아가야 할 곳이 아닙니다. 수치심은 당신을 무너뜨린 사람들에게 당신을 영원히 묶어두는 감옥입니다. 아무 일도 없었던 척한다고 해서 치유되지 않습니다. 고통을 땅속 깊이 묻고 거짓 미소를 짓는다고 회복되지 않습니다. 당신은 그 상처가 얼마나 깊은지 솔직하게 인정하고 당당히 일어서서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아니, 그건 옳지 않았어. 나는 그런 대우를 받을 이유가 없었어. 그렇습니다. 당신은 그럴 이유가 없었습니다. 거짓말을 들을 이유도, 버려지거나 무시당할 이유도, 다른 사람의 게임에서 장기말로 이용당할 이유도 없었습니다. 당신의 마음을 소중히 여길 생각조차 없던 사람 때문에 밤새 눈물 흘릴 이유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아무런 대가 없이 떠나가는 동안 당신 혼자 침묵 속에서 고통받을 이유는 더더욱 없었습니다. 이제 당신이 깨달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들이 준 고통은 하나의 교훈이었습니다. 공평하지도 옳지도 않았지만 그것은 다른 어떤 방법으로도 배울 수 없었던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사랑의 깊이가 얼마나 거대한지를 가르쳐 주었고 배신을 겪고도 쓰라린 사람이 되지 않기 위해 얼마나 큰 힘이 필요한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회복력과 인내, 그리고 파괴되기를 거부하는 당신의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만약 그들이 한 짓을 겪고도 당신이 여전히 서 있다면, 여전히 숨쉬고 싸우고 아주 작은 희망이라도 품고 있다면 당신은 그들이 결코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강한 사람입니다. 진정한 고통은 하룻밤 사이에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허락한다면 그 고통은 당신을 더 날카롭고 더 분별력 있으며 더 이상 이용당하거나 무시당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는 사람으로 빚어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을 가치 있게 여기지 않는 사람들을 더는 쫓지 않는 사람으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마음을 닫지 않으면서도 당신의 마음을 보호하는 법을 가르쳐 줄 수 있습니다. 그 고통은 당신의 감옥이 될 수도 당신을 단련하는 용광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복수하고 싶은 유혹이 들끓을 겁니다. 그들도 당신이 느꼈던 것을 느끼게 하고 싶고 그들이 당신을 부서뜨렸던 것처럼 그들도 부서지기를 바랄 겁니다. 하지만 그 욕망이 당신을 집어삼키게 두지 마십시오. 그들의 몰락에 집착하는 순간 그들은 여전히 당신을 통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최고의 복수는 파괴가 아닙니다. 그것은 재탄생입니다. 그들이 당신이 되지 못하도록 막으려 했던 모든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들의 이름이 당신 삶의 결정적인 장이 아니라 그저 각주에 불과한 삶 속에서 번성하는 것입니다. 그들에 대한 기억조차 당신을 흔들 수 없을 만큼 강하고 진실된 현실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고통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도망치지 마십시오. 그저 그것과 함께 앉아 그 목소리를 듣고 배우십시오. 그 고통이 당신에게 어떤 사람을 곁에 두어야 하는지 가르치게 하십시오. 당신이 세우지 않았던 경계선, 당신이 받아들였던 침묵, 당신이 용납했던 무례함을 보여주게 하십시오. 그리고 변하십시오. 당신이 약해서가 아니라 마침내 진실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평화가 그들의 인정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을, 당신의 목소리가 들릴 가치가 있다는 것을, 당신의 영혼이 자유롭게 숨쉴 자격이 있다는 것을 결심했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말하겠습니다. 당신은 부서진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상처 입은 것입니다. 거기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상처는 아물지만 딱지를 계속 떼어내는 행위를 멈춰야 합니다. 당신에게 상처 주는 법밖에 모르는 사람들에게 다시 문을 열어주는 것을 멈춰야 합니다. 당신은 그들을 다시 초대하지 않고도 용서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성장을 굳이 설명하지 않고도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당신은 누구에게도 당신의 고통스러운 이야기를 들려줄 의무는 없지만 스스로에게는 치유의 의무가 있습니다.
치유는 그들이 당신을 해치기 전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더 강하고, 더 지혜롭고, 더 온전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고통을 끌어안고 그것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그것이 당신의 미래를 지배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일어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일어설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일어섰을 때 그들은 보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파괴하려 했던 바로 그 사람이 이제는 그들이 감히 닿을 수도 없는 존재가 된 것을 그림자 속에서 지켜볼 것입니다. 당신이 가장 약해졌다고 생각했던 바로 그 순간에서 비롯된 힘을 가진 사람으로 말입니다. 그것이 당신의 힘입니다. 그리고 그 누구도 당신에게 가장 큰 고통을 안겨준 사람들조차도 그것을 당신에게서 빼앗아 갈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이 고통을 받아들이십시오. 도망치거나 묻어두지 마십시오. 끌어안고, 배우고, 그리고 변화하십시오. 그것이 당신이 주저앉는 변명이 아니라 당신이 일어서는 이유가 되게 하십시오. 세상은 괜찮은 척하는 상처 입은 사람들이 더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지옥을 겪고도 온전한 마음으로 돌아온 영혼의 전사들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당신입니다. 당신이 될 수 있습니다. 선택하십시오. 그들이 당신에게 너무나 큰 고통을 주었지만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당신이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 고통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그 고통을 당신의 사명으로 바꾸십시오. 그것이 당신의 연료가 되게 하십시오. 그리고 그들이 결코 이해하지 못할 것을 이겨낸 당신 자신을 그 누구도 하찮게 만들게 두지 마십시오. 고통은 당신을 정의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허락하지 않는 한 결코 그런 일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바로 고통이 위험한 이유입니다. 고통은 영원할 것이라는 속삭임으로 당신을 유혹합니다. 다시는 예전 같지 않을 것이라고 속삭이며 당신이 회복 불가능할 정도로 손상되었다고 믿게 만듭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그것이 사실입니다. 당신은 결코 예전과 같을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당신이 부서졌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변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가 당신의 몰락이 될지 아니면 각성이 될지는 오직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고통은 잔인한 스승입니다. 부드러운 말투나 친절한 말로 가르치지 않습니다. 당신을 불편함 속으로 끌고 가고 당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게 만듭니다. 다른 사람들과 사랑, 심지어 당신 자신에 대한 환상을 벗겨냅니다. 고통은 당신의 맹점을 드러내고 당신의 가치를 그럴 자격이 없는 사람들의 손에 맡겼던 영역을 정확히 비춰줍니다. 당신의 고통은 약함의 신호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깊이 아꼈다는 증거입니다. 당신이 감정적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모든 것을 쏟아부었다는 신호입니다. 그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적이고 용감한 것입니다. 진정으로 고통에 귀를 기울일 때 그것은 편안함이 결코 가르쳐 줄 수 없는 것들을 가르쳐 줍니다. 당신의 한계가 어디인지, 당신이 원하는 것과 당신에게 필요한 것의 차이가 무엇인지 보여줍니다. 인정의 부스러기를 얻기 위해 당신 영혼의 조각들을 내어주었던 곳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 고통을 원망하는 것을 멈추고 그것으로부터 배우기 시작할 때 당신은 진화하기 시작합니다. 왜 그들이 나를 아프게 했을까? 라는 질문을 멈추고 왜 나는 그것을 참고 있었을까? 라고 묻기 시작합니다. 치유란 과거의 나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불에 의해 단련된 새로운 누군가가 되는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자신의 정체성으로 삼습니다. 쓰라림과 원망에 가득 차 고장난 레코드처럼 배신의 순간을 되풀이하며 자신이 언제나 희생자였던 이야기 속에 갇혀버립니다. 그들을 탓할 수는 없습니다. 고통은 실제했고 부당함은 생생했으니까요. 하지만 희생자라는 역할은 타당할 수는 있어도 변화를 가져오지는 못합니다. 그 자리에 머무는 것은 당신을 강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그저 갇히게 할 뿐입니다. 당신은 갇혀있기 위해 태어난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은 단순히 생존하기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니라 일어난 일을 초월하여 어둠을 알 뿐만 아니라 그것에 집어삼켜지지 않고 통과하는 법을 아는 사람이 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고통은 당신을 정제하고 당신의 시야를 명확하게 하며 분별력을 줍니다. 불에 대어본 사람은 불을 더 빨리 알아봅니다. 더 이상 위험 신호를 낭만적으로 포장하지 않으며 반쪽짜리 사랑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고통은 당신에게 경계선을 가르칩니다. 당신의 평화는 협상의 대상이 아니며 당신의 자존감은 논쟁거리가 아니라는 것을, 당신의 시간과 사랑, 에너지는 소중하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진정한 치유는 고통이 멈출 때가 아니라 그 고통이 왜 거기에 있었는지 이해하기 시작할 때 시작됩니다. 고대의 신화와 심리학, 철학에는 상처가 바로 빛이 들어오는 곳이라는 사상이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당신의 가장 깊은 고통 속에 가장 위대한 힘의 열쇠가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재건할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선한 의도를 가졌다고 믿었던 순진한 모습이 아니라 현실에 발을 딛고 분별력 있으며 감정적인 갑옷을 두른 사람으로 말입니다. 벽이 아닌 갑옷입니다. 갑옷은 보호하고 벽은 고립시킵니다. 고통은 당신에게 무엇이 언제 필요한지를 가르쳐줍니다. 그들이 한 행동은 그들의 반영일 뿐입니다. 당신이 어떻게 반응하는지가 바로 당신의 반영입니다. 당신은 잿더미 속에 머무를 수도, 일어나 과거가 더 이상 조종할 수 없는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당신의 고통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되 숭배하지는 마십시오. 배우되 그 안에 살지는 마십시오. 말하게 하되 지배하게 하지는 마십시오. 당신은 남은 생애 동안 상처를 짊어지기 위해 여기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것을 통합하고 당신이 무엇을 이겨냈는지 상기시키며 미래의 선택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 여기 있습니다. 고통이 당신을 쓰러뜨렸을지 모르지만 그것은 바로 당신을 더 강하고 더 현명하고 완전히 깨어난 사람으로 다시 일으켜 세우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오직 고통만이 가르쳐 줄 수 있는 교훈입니다. 용서는 종종 오해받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이 화해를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용서한다는 것은 누군가를 다시 당신의 삶으로 받아들이고 그들이 일으킨 고통이 전혀 없었던 것처럼 다시 껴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위험한 거짓말입니다. 진실은 이렇습니다. 용서는 그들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에 관한 것입니다. 당신의 자유에 관한 것입니다. 누군가가 당신을 깊이 다치게 했을 때 그들은 당신의 마음속에 공간을 차지합니다. 당신은 그들의 행동을 되감으며 이치에 맞지 않는 것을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악순환에 갇히게 됩니다. 용서는 그들을 위한 선물이 아니라 당신을 위한 해방 행위입니다.
용서는 더 이상 그들의 선택이 당신의 감정 상태를 좌우하도록 허락하지 않겠다는 선언입니다. 그들이 당신을 한번 아프게 했습니다. 왜 그 후 매일 당신의 기억 속에서 계속 당신을 아프게 하도록 내버려 둡니까? 당신은 용서하기 위해 사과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당신을 산산조각낸 사람에게서 종결을 얻을 필요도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결코 책임을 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은 이야기를 왜곡하고 비난을 전가하며 심지어 자신들이 희생자인 척할 것입니다. 그들이 한 일을 인정하기를 기다린다면 당신은 영원히 기다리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누군가를 용서하고 다시는 그들과 이야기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당신은 누군가를 용서하고 여전히 그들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쓴맛이 아니라 지혜이며 힘입니다. 진정한 용서는 종종 거리두기와 함께 옵니다. 왜냐하면 오직 거리를 두어야만 그 관계가 실제로 어떠했는지 명확하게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용서는 잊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현명하게 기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배신으로부터 배우고 다시는 같은 패턴에 빠지지 않도록 신호를 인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용서하기 위해 애쓰고 있다면 자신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용서는 스위치가 아닙니다. 과정입니다. 때로는 며칠, 때로는 몇 년이 걸립니다. 치유는 결코 직선적이지 않습니다. 나선을 그리고 떨어지고 급증하고 후퇴합니다. 그러나 당신이 조금씩 놓아주기를 선택할 때마다 당신은 당신 자신을 더 많이 되찾게 됩니다. 가장 강력한 형태의 정의는 소리치거나 논점을 증명하거나 똑같은 잔인함으로 보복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강력한 정의, 가장 깊이 베이고 가장 오래 지속되는 종류의 정의는 바로 진화입니다. 그것은 과소평가되고 버려지고 상처 입었지만 부서진 채로 머물기를 거부한 사람의 조용하고 끊임없는 비상입니다. 당신의 변화는 그들이 통제할 수 없고 만질 수 없으며 확실히 멈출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그들이 치러야 할 진짜 대가입니다. 그들은 당신이 무너지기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재건을 시작하는 순간, 그들을 쫓는 대신 당신 자신을 선택하는 순간 그들의 환상은 무너집니다. 그들이 무엇을 잃었는지 깨닫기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복권은 요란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 조용할 때 더 좋습니다.
어둠과 씨름하고 명료함을 가지고 반대편으로 나온 사람에게서 발산되는 조용한 자신감과 평화 속에 있습니다. 당신이 더 이상 주저없이 설정하는 경계선에 있습니다. 그것이 그들을 두렵게 하는 힘입니다. 복수가 아닌 초연함, 쓴맛이 아닌 무관심, 분노가 아닌 힘입니다. 그들이 학대했던 당신의 모습은 이제 사라졌습니다. 당신은 그들의 존재를 허용했던 당신 자신의 일부를 넘어 성장했습니다. 한때 그들이 접근할 수 있었던 문은 이제 분노가 아닌 지혜로 닫혔습니다. 그리고 아이러니컬하게도 그들이 다 잊었다고 생각할 때쯤 당신의 부재가 그들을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당신의 충성심과 인내, 당신이 그들에게 등을 돌릴 모든 이유를 주었을 때조차 당신이 보여준 관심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채울 수 없는 공허함을 느낍니다. 당신 같은 사람은 쉽게 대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성장이 눈에 띄지 않게 지나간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사람들은 침묵 속에서 지켜봅니다. 그들은 당신의 빛과 회복력, 당신이 고통을 힘으로, 혼란을 명료함으로 바꾼 방식을 봅니다. 당신의 변화는 부인할 수 없게 됩니다. 그들이 한때 당신의 취약함을 목격할 특권을 가졌다면 이제 그들은 멀리서 당신의 힘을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당신이 계속 나아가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들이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 자신이 옳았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입니다. 배신은 끝이 아니라 막을 수 없는 존재가 되는 시작이라는 증거가 되십시오. 당신의 삶 자체가 당신에게 무슨 짓을 했든 다음에 일어날 일의 저자는 바로 당신이라는 선언이 됩니다. 진정한 복권은 이것입니다. 그들은 당신을 다치게 하고 싶었을 뿐만 아니라 당신을 제한하고 싶었습니다. 그들의 행동이 당신을 정의하기를 바랐습니다. 그러나 대신 당신은 그 고통을 연료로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신이 내딛는 모든 발걸음은 더 이상 그들이 당신의 이야기에 발언권이 없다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그들이 괴로워하는 것은 단지 그들이 한 일이 아니라 그 일에도 불구하고 당신이 어떤 사람이 되었는가입니다.
당신의 치유, 당신의 평화, 당신의 기쁨. 이 모든 것이 그들이 결코 되찾을 수 없는 것을 비추는 거울이 됩니다. 그러니 계속 진화하고 계속 솟아오르십시오. 분노가 아닌 결의로, 그들을 다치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 자신을 존중하기 위해서, 당신이 보복 대신 성장을, 슬픔 대신 힘을, 고통 대신 목적을 선택할 때마다 당신은 당신의 힘을 되찾습니다. 그들이 결코 상상하지 못했던 단지 생존하는 것이 아니라 번성하는 당신이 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그들의 결과가 됩니다. 당신이 그렇게 되기를 원해서가 아니라 당신의 존재 자체가 이제 그들이 영원히 잃어버린 것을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당신을 상처 입혔을 때 그들은 당신이 그 자리에 머물기를 바랐습니다. 당신이 추락하고 의심하고 감정적으로 불구자가 되기를 바랐습니다. 당신이 쓰러져 있는 한 그들은 자신들이 초래한 피해에 직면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일어설 때, 재건할 때, 더 강하고 명확하며 마침내 자유로운 사람이 될 때, 그것은 그들 내면의 대립을 강요합니다. 죄책감이 속삭이기 시작하고 침묵이 더 커지고 그들의 거짓 우월감이 무너집니다. 그들은 당신을 부순 것이 아니라 당신을 드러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당신의 복권은 단지 괜찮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이전보다 더 나아졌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그들의 인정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 시대는 끝났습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이긴 것입니다. 가장 깊은 형태의 복수는 파괴가 아니라 초연함입니다. 그들이 한때 통제했던 당신의 부분에 더 이상 닿을 수 없습니다. 당신의 치유가 당신의 영혼 주위에 보호막을 쳤습니다. 당신은 눈물을 흘렸고 수치심과 마주했으며 분노를 명료함으로 바꾸는 진짜 힘든 일을 해냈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그들 없이 자신을 찾을 것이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당신의 정체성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은 당신이 살아남았을 뿐만 아니라 진화했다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들의 사랑을 구걸하거나 종결을 쫓거나 복수를 구하지 않고 그것을 해냈습니다.
당신은 그냥 떠나서 돌아오지 않음으로써 해냈습니다. 그 침묵, 그 거리가 당신이 할 수 있는 어떤 연설보다 더 크게 울려 퍼집니다. 언젠가 그들은 우연히 당신의 얼굴을 볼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들을 강타할 것입니다. 당신이 무언가를 말했기 때문이 아니라 당신이 만질 수 없는 존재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씁쓸하거나 화가 난 것이 아니라 당신은 앞으로 나아갔고 그들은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만질 수 없습니다. 그들은 이제 당신을 학대했던 사람으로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치유하고 사라진 사람으로 기억합니다. 한때 그들에게 모든 것을 주었지만 이제는 아무것도 주지 않는 사람으로 에너지도, 관심도, 심지어 당신의 고통조차도. 당신의 복권은 보여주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개인적이고 조용하며 진짜이고 당신의 것입니다. 그러니 계속 건설하고 계속 솟아오르십시오. 그들이 만든 침묵 속에 앉아 후회하게 내버려 두십시오. 당신은 더 이상 그곳에 없으니까요. 당신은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승리입니다. 그것이 결과입니다. 당신이 그들에게 해를 끼치기를 바라서가 아니라 당신이 당신 자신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결국 당신은 그들이 결코 통제할 수 없는 단 한 가지가 되었습니다. 바로 자유입니다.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과 은혜가 당신의 치유 여정에 늘 함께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안에서